멀리서. 어, 미인이셔. 안녕하세요. 혹시 한국 분이세요? 아, 뭐 하세요?
아, 저 지금 일 끝나고 친구 기다리고 있어요.
아, 일 끝나고 친구 기다리고 있어요?
네.
싱가포르에서 일해요?
네.
아, 무슨 일해요?
저 호텔에서 일.
호텔에서 일해요? 아, 친구들은 뭐 한국 친구들 만나는 거예요?
네.
그렇구나.
마리나 베이 샌즈에서 묵으시죠?
네, 거기서 지금 묵고 이제 나와가지고 지금 센토사에서 묵고 있어요.
아, 내일 가시죠?
아니요, 아니요. 십 일 연장됐어요.
연장됐어요?
예. 아, 어떻게 내 가는 날짜까지 알고 계시지?
아니, <laughs> 싱가포르 오셨다니까 너무 이제 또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.
예.
아, 그 뭐지? 대륙남 싱가포르에 온, 온다.
예.
그래서 봤더니 십일 일 날 간다 그래가지고 아, 이날 가는구나.
아.
<laughs> 네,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요.
<laughs> 아, 인사 한번 해줘요.
아니,
어? 아, 미인이신데, 아, 인사 한번 해줘요.
지금 생방이에요?
에?
생방송이에요?
예, 지금 생방송이에요. 어, 미인이셔. 봐봐, 채팅 봐봐요. 올라오는 거 봐봐요. 이쁘대잖아요. 향수, 조말론.
어? 아시네요, 정말로.
뭐, 오늘 뭐 어디 가서 술 한잔 하실 거예요?
저 아마 저기 피자랑 저 피맥 하려고 오늘 갑자기 끌려가지고
아, 피자랑 맥주? 몇 명 모이는 거예요?
지금 두 명 온다 그래서 세 명 정도 저 합해서?
아, 그래요?
네.
그렇군요.
게스트 찾으시는 거예요?
아니, 뭐 그냥 바람 쐬러 나왔어요. 아, 하도 섬에 있다 보니까.
아, 술은 드셨어요, 지금?
아, 씨. 아니요, 술 안 먹었어요.
저녁도 아직 안 하셨어요?
아까 점심을 좀 늦게 먹어가지고. 예. 뭐 할까 그냥 고민 중이에요. 몇 살이에요?
저 스물, 한국 나이로 아니면 한국 나이로 스물다섯.
한국 나이로 스물다섯이요? 아, 싱가포르에 온 지 얼마나 됐어요?
이제 사 년 다 돼가고.
사 년 다 돼가요? 어, 오래됐다. 어, 사람들이 하트 많이 보내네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그럼 호텔 왔을 때부터 호텔 일을 계속 한 거예요?
네, 저 이제 졸업하자마자 호텔과 나왔거든요.
예.
그래서 이제 졸업하고 바로 여기 취업해서 일했어요.
싱가포르 좋아요? 술값 비싸잖아요.
아, 뭐 수요일에는 근데 레이디스 나이트라 공짜 술을 많이 줘가지고 <laughs> 잘, 잘, 잘 얻어먹고 다녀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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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디스 나이트. 아, 아하.
<laughs>
레이디스 나이트는 공짜술. 아하.
네.
아, 오늘 같은 날은 뭐 어디 가는 게 좋아요? 여기 사 년 살았으면.
저는 항상 클럽을 가가지고.
아, 클럽을 가요?
네.
어디 클럽이요?
저 F도 가고 아티카도 가고 주크도 가고 이제 아는 애들 몇 명 있어가지고.
아하하. <laughs> 재밌게 사시네.
누가 나를 알지?
아, 여기 같은 학교 다니는 사람 있네요. 옛날에 같이 다녔던. 야, 세상 참 좁다. 그죠? 학생회였어요? 대박. 와,
대박.
어, 진짜 아네.
옷을 진짜 안 하나요? <laughs>
와, 대박이다.
싱가, 어, 뭐 센토사 언제 가셨는데요?
센토사에서 있은 지 한 오 일 됐어요.
마리나베이에도 제가 아는 오빠 한 명 일하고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
오셨는지 모르겠어요.
마리나에서 일주일 있었어요.
일주일 아마 그러면 보셨을 거예요.
한국 직원 딱 한 명 봤어요.
남자분이셨어요?
남자. 예.
그러면은
아, 하도 거기 서비스가 쓰레기 같길래 한국 직원 바꿔!
아
<laughs>
싫어했을 것 같은데. <laughs> 라이브 방송도 제가 한번 보고 싶었는데 어떻게 보는지 몰라가지고 항상 녹화돼 있는 거.
아, 아프리카 티비로, 아프리카 티비로 보면 돼요.
아,
친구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시고 다음에 시간 될 때 한잔해요.
네. 안녕하세요.
네, 재밌게 놀아요.